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방금 아, 오월 이일 수술하고 입원 삼 주째 날인데요. 저는 여기 보시면 여기 석영 림프절이 있죠? 저 허벅지 쪽에 석영 림프절도 죽어 있었어요. 그래서 여기에 샅고랑 림프절이 있는데 저는 여기에서 쭉 해서 어, 왼쪽 다리로 이렇게 쭉 삽입을 파, 작년 이십사 년 팔월 삼십일 날 했었습니다. 그런데 바이오 브릿지는 두 줄 삽입한다고 해서 두 줄만 생착되지 않아요. 이게 나노섬유, 줄기세포, 콜라겐 인공림프가 아니라서 콜라겐에 알러지가 있으신 분은 일단 부작용이 생기지 않고, 전 돼지고기에, 아, 돼지고기 콜라겐 성분이라 돼지고기에 알러지가 없으니 아무 부작용도 일단 없었습니다. 그리고 왼쪽에 두 줄을 샅고랑 림프절부터 발등까지 쭉 넣었는데 두 줄을 허벅지 안쪽으로, 사타구니 쪽으로 또 발등까지 넣었는데 저는 관이 열 개가 넘는 게 생겼어요. 우리 몸은 원자에서 시작을 해서 조직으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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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이렇게 점이 생겨서 선이 되면서 쭉 걔네들이 만나서 이어졌는데 나중에 제 인도시아닌 검사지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